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이알에이를 알아보겠습니다. 이알에이는 분해를 의미하는 Explode와 렌더링, 그리고 애니메이션을 뜻합니다. 이알에이를 작업하기 위해서는 도구 탭, 환경 그룹에 있는 이알에이를 선택하면 이알에이 모드로 전환됩니다. 그러면 이알에이 명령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자동 분해는 파트 간에 적용된 관계를 기반으로 전개 거리를 적용해 어셈블리를 자동으로 분해합니다. 자동 분해를 하기 위해서는 홈 탭, 분해 그룹에 있는 자동 분해를 선택합니다. 선택 목록에서 최상위 어셈블리를 기준으로 분해할 것인지, 선택한 어셈블리만 분해할 것인지를 선택한 후 수용 버튼을 누릅니다. 자동 분해 옵션에서 모든 하위 어셈블리 바인딩에 체크하면 하위 어셈블리가 바인딩되어 분해되지 않습니다. 분해 방식은 하위 어셈블리를 기준으로 분해할 것인지 파트를 기준으로 분해할 것인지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설정을 완료하고 확인 버튼을 누릅니다. 만약 파트 전개 거리를 설정하고 싶을 경우 자동 전개 거리 버튼을 눌러 비활성화시킨 후 거리를 입력합니다. 이제 분해 버튼을 누른 후 마침 버튼을 누르면 자동 분해가 됩니다. 분해는 선택한 파트를 수동으로 분해합니다. 분해를 하기 위해서는 홈 탭, 분해 그룹에 있는 분해를 선택한 후 분해할 파트를 선택합니다. 기준이 될 파트를 선택한 후 기준 파트 내에서 다시 기준이 될 면을 선택합니다. 분해될 방향을 지정하고 거리를 입력하면 선택한 파트를 분해할 수 있습니다. 위치 재설정은 분해도에서 선택한 파트의 위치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홈 탭, 수정 그룹에 있는 위치 재설정을 선택합니다. 이동할 파트를 선택한 후 변경할 위치를 선택하면 파트가 이동됩니다.
Component 끌기는 분해도에서 파트를 이동하거나 회전시킬 수 있습니다. 홈 탭, 수정 그룹에 있는 Component 끌기를 선택합니다. 이동하거나 회전시킬 파트를 선택한 후 command bar에 있는 이동, 회전, 평행면 이동 버튼을 이용해 파트를 이동합니다. 제거는 분해도에서 선택한 파트를 숨기고 분해되기 전의 상태로 되돌립니다. 제거할 파트를 먼저 선택한 후 홈 탭, 수정 그룹에 있는 제거를 선택합니다. 이제 화면 왼쪽에 분해 Pathfinder 창을 살펴보면 제거한 파트가 분해되지 않은 파트로 이동되었으며 분해하기 전의 상태로 복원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축소는 선택한 파트를 원래의 위치로 되돌립니다. 파트를 먼저 선택한 후 홈 탭, 수정 그룹에 있는 축소를 누르면 선택한 파트가 원래의 위치로 이동합니다. 조립은 분해된 파트 및 어셈블리를 다시 조립 상태로 되돌립니다. 홈 탭, 수정 그룹에 있는 조립을 선택합니다. 이때 주의하실 점은 이 작업을 수행하면 현재 분해가 삭제됩니다 라는 경고가 표시되는데 예 버튼을 누르면 현재까지의 분해 작업을 취소하고 다시 조립 상태로 되돌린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조립 명령을 이용하기 전에는 미리 홈 탭, 구성 그룹에 있는 화면 표시 구성을 이용해 반드시 분해 작업 내용을 저장해야 합니다. 바인딩은 어셈블리를 자동 분해할 때 선택한 어셈블리가 분해되지 않도록 설정합니다. 바인딩할 어셈블리를 선택한 후 홈 탭, 수정 그룹에 있는 바인딩을 선택하면 왼쪽에 있는 Pathfinder binding symbol이 표시됩니다. 이제 자동 분해를 하더라도 분해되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어셈블리의 바인딩을 취소할 때는 바인딩을 취소할 어셈블리를 선택한 후 홈 탭, 수정 그룹에 있는 바인딩 취소를 선택합니다.
그리기는 새로운 흐름선을 추가합니다. 홈 탭, 흐름선 그룹에 있는 그리기를 선택한 다음 시작 지점과 끝 지점을 선택하면 새로운 흐름선이 추가됩니다. 수정은 흐름선을 이동시키거나 길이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홈 탭, 흐름선 그룹에 있는 수정을 선택한 후 흐름선을 선택합니다. 흐름선 컨트롤을 이용해 흐름선을 이동하거나 길이를 변경합니다. 흐름선은 흐름선을 표시하거나 숨깁니다. 흐름선 종료자는 흐름선의 화살표를 표시하거나 숨깁니다. 제거는 현재 설정된 흐름선의 애니메이션 이벤트를 모두 삭제합니다. 분해 Pathfinder에서는 파트 간의 전개거리 또는 이벤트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또 흐름선을 표시하거나 숨길 수도 있습니다. 렌더링 방법에는 장면 렌더링과 영역 렌더링이 있습니다. 장면은 전체 화면을 렌더링할 수 있고, 영역 렌더링은 지정한 영역을 렌더링할 수 있습니다. 렌더링 설정을 통해 자동 렌더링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Session Entity 창에서 현재 렌더링 상태를 확인하거나 변경할 수 있습니다. 사전 정의된 보관소 창에서는 미리 만들어져 있는 설정을 이용해 배경과 재료 정보를 손쉽게 변경할 수 있습니다. 홈 탭, Animate 그룹에 있는 애니메이션 편집기를 선택하면 애니메이션 편집기 창이 표시되고 애니메이션을 편집할 수 있습니다. 새 애니메이션 버튼을 눌러 애니메이션 등록 정보창이 표시되면 애니메이션 이름, 길이, 초당 프레임 수를 설정한 후 확인 버튼을 누릅니다.
이제 애니메이션 편집기 창의 왼쪽을 보면 다섯 가지 이벤트 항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분해 작업을 통해 미리 생성된 이벤트를 이용해 애니메이션을 추가해 보겠습니다. 분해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 정의 편집을 선택하면 분해 등록 정보창이 표시됩니다. 옵션 설정을 완료하고 확인 버튼을 누르면 분해 애니메이션이 완성됩니다. 애니메이션을 편집할 때는 이벤트 막대를 이동하거나 시작 지점 및 끝 지점을 끌어 애니메이션을 편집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카메라를 추가해 보겠습니다. 카메라 경로 버튼을 눌러 카메라 경로 마법사가 표시되면 현재 view를 따라 비행, 시계 방향을 선택한 후 다음 버튼을 누릅니다. 미리 보기 버튼을 눌러 애니메이션을 확인한 후 마침 버튼을 누르면 카메라 애니메이션이 완성됩니다. 이제 재생 버튼을 눌러 애니메이션을 확인합니다. 카메라 경로 표시 버튼을 누르면 카메라의 이동 경로가 표시됩니다. 만약 현재 애니메이션을 비디오 파일로 저장하고 싶을 경우 동영상으로 저장 버튼을 누르면 비디오 파일로 저장할 수 있습니다.